연소의 3배는 아닐 거고 이런 거 아닐까요? 얘가 주는 데미지는 보시면은 34%잖아. 이거를 얘기한 게 아닐까? 이거 10배 정도 되나요? 아까 보니까 10배 정도 되는 것 같던데. 그러니까 300%였잖아. 등갑병이. 요거 아닐까요? 신하계가 주는 데미지 34인데 이거에 10배 정도, 한 9배? 이 정도 될 것 같은데? 그러면 말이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이 연소를 발동하는 상대의 무장의 지력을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? 한 9배 정도 되는 것 같은데? 이게 이제 상대 무장의 지력 퍼센티지 300 데미지. 그렇게 들어가면 책략 공격력에 비례하는 게 아닐까? 그게 지금 신하계가 34%짜리 데미지고 얘는 300%짜리 데미지다 라고 생각을 해보면 얼추 맞지 않나? 얼추 맞잖아. 전 그렇게 봅니다. 아, 그러네. 주유가 노숙 때문에. 그러면 아까 잠깐 넘어갔는데 그 맹축목 이거 PK 시즌에 쓸만한가요? 이번에 버프 됐죠? 이것도 이제 버프 이후 달라진 무장들에서 얘기하려고 했는데 지금 물어보신 분이 계시니까 얘기하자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또 해봤단 말이지, 이거를. 개척 때 해봤습니다. 해봤는데 딜량이 올라요. 이거 이민족의 왕, 이게 이제 퍼센티지로 올라가는 거란 말이야. 이게 이거거든요. 이민족에 주는 데미지가 증가한다 이거거든요. 이렇게 10% 증가합니다. 이런 게 있어요. 맞죠 이거? 이민족의 왕. 그럼 잠깐만, 올돌골도 있지 않았나? 올돌골한테도 적용이 되는지만 보면 되는데 안 되나? 아, 이게 적용했을 때만 되는 건가? 다시 한번 해보자 그럼. 아, 이거 병력이 없었어 갖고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데다가 부딪혀 볼까? 전법 레벨이 좀 낮아갖고 등갑병만 올려주자.
이거 맹획이 데미지가 올라가지고 확실히 좋아졌어요. 맹축목 하면은 좋아질 거야. 내가 봤을 땐 그래. 4턴이니까 3턴 볼까요? 맹획이 발동 안 했네. 발동했어요. 이거 보시면은 맹획이랑 올돌고리랑 주는 피해 증가했네요. 10% 증가했어요. 보시면 10% 증가. 근데 이게 병력 손실 영향으로 75% 이게 있는데 이거는 그게 아니네. 아니더라고. 보면은 좀 어려운데 힘든 데로 가볼까? 7토로 가볼까요? 좀 병력이 깎여 있는 상태에서 이건 좀 이게 문제가 될 거야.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 비례 데미지가 우리가 확실하진 않아요. 이거는 그냥 로그로 나오는 걸 보니까 그런 느낌이 아닐까. 그러니까 발동 확률 이거는 이게 지금 아까는 보시면은 처음부터 한번 얘기를 드려볼게요. 맹획이 버프가 됐죠. 맹획 버프. 맹획 버프인데 이제 좀 바뀐 게 뭐냐면 초반 발동, 그러니까 주장 효과가 좀 사라졌어요. 원래는 주장 효과로 7% 더해줘가지고 이게 35% 확률이었고 발동률 12% 증가라 가지고 이것만 봤을 때는 발동률이 조금 초반 발동률이 많이 낮아진 상태거든요. 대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한 4턴, 5턴 이후면은 더 좋아질 수 있다. 근데 이건 조금 안 좋은 거야. 근데 이게 추가로 붙었죠. 자신이 주장이면 이걸로 15% 확률이에요. 근데 이민족 장수가 추가할 때마다 그러니까 최대 45%가 되는 거죠. 맹축목을 하게 되면 45% 확률로 최대 데미지 10% 증가해요. 이민족이 주는 피해. 그냥 모두의 주는 피해 증가가 10%인데 다만 병력 손실 영향이라는 거죠. 이게 최대 75%까지 간다는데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귀신의 힘이나 그리고 마운록 이런 애들은 보면 상대의 병력 손실 영향인데 이거는 좀 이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. 나는 이거 왠지 아까 계속 10%였던 거 보면 4턴일 때 10%고 뭔가 대상이 없잖아. 대상한테 줄 때 데미지가 증가합니다라고 마운록이 보통 떴었는데 이 남만두목 얘는 남만족의 왕인가 했던 그거는 턴이 시작할 때 이걸 발동을 하더라고. 그 확률적으로. 그러니까 이 이민족들이 병력이 적으면 적을수록 이 효과가 늘어나는 게 아닐까. 그런 식으로 봐야 되지 않나. 그럼 조금 안 좋아.
뭐야, 맹획 벌써 뒤져버렸는데? 보시면은 이게 좀 차이가 있죠. 그리고 보면은 이것도 그러니까 달라요. 맹획의 병력 손실 영향을 받아요. 그렇게 크진 않아. 그래서 좋진 않아. 이거 좋다는 게 아니에요, 사실. 병력이 깎이면은 그만큼 그걸 보완해 준다는 것 뿐이지, 사실 병력이 깎이면은 딜량이 감소하는 거기 때문에 좋을 건 없거든요, 사실. 그렇게 큰 버프는 아니야. 큰 버프는 아니고 쓸만한 정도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. 그냥 딜량 증가 10% 해줬어. 그리고 40% 확률이라서, 45% 확률이라서 그냥 결론적으로는 딜량 5% 증가에 병력 손실해도 어느 정도 보완해준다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막 많이 준 건 아니고 적당히 올려준 것 같은데 쓸만은 해요. 확실히 쓸만한데 어떻게 해야 될까? 자, 이게 막 75% 되려면은 맹획이 막 죽을 똥 살똥 해야 된다는 거야. 그럼 데미지가 감소된단 말이지. 아, 어렵네요. 그죠? 그래도 써야지 뭐. 맹획을 쓸 거면. 이 말은 근데 뭐냐면은 병력 손실해도 어느 정도 보완한다는 말은, 이거는 또 바꿔 말하면은 오래 싸워도 우도록 유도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. 그러니까 원래 맹획도 제가 좀 오래 싸우는 걸 유도했었죠. 승승장구하고 얘는 딱 그거야. 발동률 올라가고 하는 거니까. 처음에는 미약했지만 나중엔 창대한 그런 느낌으로 해라 라는 건데, 그래서 이게 좀 아다리는 맞아요. 확실히. 이 무장의 아다리는 확실히 맞아요. 어떤 느낌으로 쓸지는 확 감이 잡히죠. 이렇게 오늘따라 오타가 많지? 그래서 난 뭐 쓸만하다 라고 생각해요. 한 3군 4군으로는 충분히 쓸만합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이 상병 효과도 이민족 효과 있죠. 얘도 이민족 효과 있죠. 추경도 나쁘지 않죠. 다 좋아. 다 좋은 친구들이라서 난 요거 가성비 괜찮다 봐요. 가성비가 괜찮다. 그리고 전법 자체도 그냥 남는 거 줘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뭐 봉시진 이런 거 줄 필요가 없을 것 같아. 그냥 뭐 승승장구 주고 그냥 절대반격 남으면 주고, 남는 거 요즘 많잖아. 뭐 아니면 허용무전 같은 것도 좀 주고, 그냥 괜찮은 건데 안 쓰는 애들 폐기 처분하는데 좋을 수 있는, 제가 예전에 썼던 손맹류 느낌으로 느낌. 그래도 나쁘지 않다. 절대 나쁘지 않다라는 거.